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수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에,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아, 또 그 기억의 힘으로 말미암아 에, 오늘 하루 아, 담대하게 에, 믿음으로 싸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느헤미야 사 장 우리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말씀에는 느헤미야의 두 번째 연설이 등장합니다. 그의 첫 번째 연설은 느헤미야 이 장에 나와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 지독한 패배감과 아, 절망감에 찌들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울 생각은 감히 하지도 못한 채 그렇게 살아가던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꿈과 비전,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는 그러한 내용이 느헤미야의 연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느헤미야의 말에 감동을 받은 백성들이 한번 해보자, 손을 걷어붙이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완성했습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은 언제나 있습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좀 더 쉽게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원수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느닷없이 밀어닥쳐 우리를 죽이고 공사를 중단시킬 계획을 꾸미고 있었다. 아, 이렇게 교란 작전이 실패하자 그들은 기습 공격을 해서 이 성벽 건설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을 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끔찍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 산발랏 일당의 계획을 열 번이나 미리 알려준 사람들 덕분에 느헤미야는 그들의 공격을 미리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 그의 연설은 짧지만 단호합니다. 아, 짧은 이 한 문장에 할 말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외쳤던 이 문장에는 세 가지의 동사가 나옵니다. 두려워 말라, 기억하라, 그리고 싸우라. 아, 이 세 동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필요하고 또 필수적인 단어입니다. 어떤 일이, 일이든지 이렇게 뭔가 도전을 하려면 모험이 필요합니다. 아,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드는 두 가지의 감정이 있습니다. 기대감과 두려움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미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 우리 모두 새로운 나라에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생각하면서 설레이는 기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마음 한 구석에는 낯선 이 나라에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두려운 마음도 가지게 됩니다. 아, 두려워하는 마음은 아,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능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 무조건 두려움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두려워하는 마음은 우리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어, 우리를 육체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이렇게 유익하게 인도하기도 합니다. 예, 두려운 마음이 있어야 쓸데없는 사고를 치지 않습니다. 예, 두려운 마음이 있어야 매사에 신중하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두려움이 기대감보다 더 커지게 되면 아, 우리를 아무것도 어, 못하게, 무기력하게 그렇게 만듭니다. 아, 분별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땅히 두려워할 것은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들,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에 두려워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지나치게 커지게 되면 볼 것도 바로 보지 못하고, 아, 듣는 것도 바로 듣지 못하고, 말할 것도 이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게 합니다. 예, 두려움의 포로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느헤미야 연설의 첫 번째 키워드, 아, 두려워 말라는 아, 성벽 건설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주실 것이라는 아, 믿음의 선포입니다. 아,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아, 느헤미야 연설의 두 번째 키워드, 기억하라. 정말 중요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때와 같은 상황에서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무슨 대가를 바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한 표현입니다. 그 사랑에 우리는 어떻게 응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할 만한 나의 사랑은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분의 사랑에 이렇게 비교가 될 만한 사랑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는 합니까? 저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 유한한 우리 인간이 응답하는 구체적인 표현이 바로 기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자녀를 도우시는 것이지만 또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떻게 나를 인도하셨고 어떻게 나를 이렇게 도우셨는지 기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받은 은혜를 잘 이렇게 까먹고 잊어버립니다. 늘 이렇게 준 것만 기억하고 받은 것은 잘 기억 못하는 그런 못된 버릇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 받은 것을 기억하는 것, 은혜와 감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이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왜, 왜 굳이 추수감사 주일을 지켜야 합니까? 지금 여기까지 나를 돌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만이라도 감사를 기억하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우리 지난 주일 헌금봉투에 나누어 드린 숙제 지금 잘하고 계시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지난 주일에 교회에 오지 못하신 분들 이번 주일에는 조금 일찍 오셔서 현관문 앞에 비치된 추수감사 헌금 그 봉투 안에 있는 올 한해 감사한 것들, 또 여전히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들, 그것들 정성껏 한번 써보시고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봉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아, 세 번째 키워드, 어, 싸우라. 네, 이것은 내일 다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는 것. 예, 그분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 또한 나에게 늘 더 좋은 것으로, 더 선한 곳으로 이렇게 채워 가신다는 그 사실을, 아, 그 기억이 에, 나를 주님의 길로 어, 이끌어 줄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하루 아, 그렇게 주님의 은혜 잘 기억하시고 또 여러분 잘 은혜 가운데 예, 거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고 응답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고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 기억의 힘으로 말미암아 오늘 나에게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그런 불안함과 두려움에서 정말 겁내지 말고 도망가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